안녕하세요. 저는 스타 잉글리시의 이 선생입니다. 오늘 만나서 반갑고요. 오늘은 문법에 대해서 배울 텐데요. 우선 문법은 뭘까요? 문법은 바로 말을 할 때 지켜야 하는 규칙들이에요. 그래서 이걸 보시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내가 지금 말을 하면서 문법을 뭐 규칙을 지키고 있나? 맞아요. 말을 하면서 규칙들을 많이 지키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이 규칙들은 우리들한테 너무 익숙해서 생각조차 안 하고 지키고 있어요. 그래서 무의식적으로 우리는 규칙들을 말할 때 많이 지키고 있어요. 그런데 한국어하고 영어는 너무 달라서 영어에서는 문법을 배워야 해요. <laughs> 그래서 오늘 배울 문법 규칙은 주어, 동사, 일치라는 아주 중요하고 기본적인 영어 문법인데요. 주어가 뭐고 동사가 뭐고 일치는 또 뭘까요? <laughs> 오늘 하나하나씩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우리가 얘기를 하면서 단어들을 아주 많이 사용하죠. 근데 단어들은 종류가 너무 많아요. 그래서 단어들은 너무 많아서 종류별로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명사들도 있고 동사들도 있고 형용사라는 단어들도 있고 전치사, 부사, 그 외에도 다른 종류들이 많아요. 오늘 배울 주어 동사 일치에서는 명사와 동사만 아시면 되고요. 우선 명사가 뭔지 얘기해 보시죠. 그래서 명사는 명사죠. 이 명이 이름 명이죠. 한자에서. 선생님은 한자를 잘 모르지만 이 명이 이름이라는 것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명사들은 어떤 이름을 가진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 명사들은 어떤 명사들이 있을까요? 이름을 가진 사람, 이름을 가진 사물, 이름을 가진 장소들이 있겠죠. 그 외에도 뭐 생각이라는 단어도 명사예요. 어떤 것을 가리키는 이름이죠. 생각은 감정도 명사예요. 이름을 가진 어떤 것이죠.
그리고 다음은 동사. 동사들은 동사. 이 동은 움직일 동이죠. 그래서 동사는 행동을 가리키는 단어예요. 퀴즈를 한번 해보시죠. 이 단어 run은 명사일까요? 동사일까요? Run, 달리다. 움직이는 거예요? 아니면 이름이에요? 바로 동사예요. 움직이는 거, 달리다. 다음은 sleep, 자다. 이거는 행동일까요? 아니면 어떤 것의 이름일까요? 바로 행동이에요. 움직이는 것은 이 sleep의 경우에는 움직이는 것은 아니지만 그래도 행동이죠. 네. 다음 pencil. 이거는 명사일까요? 동사일까요? Pencil은, 연필은 사물이죠. 어떤 사물의 이름이죠. 그래서 이거는 명사예요. 다음 ball. Ball은 명사 아니면 동사일까요? 생각해 보세요. 명사는 바로 <laughs> 공은 바로 명사예요. 네. Eat, 먹다. 이거는 명사 아니면 동사일까요? 자, 동사예요. 먹다, 행동이죠. 다음 teacher, 선생님. 이거는 명사 아니면 동사? 바로 명사예요. 네, 명사가 이제 뭔지 아시겠어요? 사람, 사물, 장소, 이름을 가진 것. 네. 근데 명사들도 또 종류별로 종류들이 있어요. 명사도. 그래서 명사들은 주어일 수가 있고 목적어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말은 어떤 명사들은 주어이고 어떤 명사들은 목적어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모든 명사들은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무슨 말일까 <laughs> 생각하고 계시면 설명해 드릴게요. 그래서 여기 여기가 문장이 시작하는 곳이고 여기가 문장의 끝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문장의 앞부분, 여기가 문장의 뒷부분이라고 하면 동사 앞에 있는 명사는 주어예요. 주어예요. 그리고 동사 뒤에 있는 명사는 목적어라고 불러요. 그리고 주어는, 선생님은 주어가 이 문장의 주인공이라고 얘기하기도 해요. 그래서 이 문장의 주인공은 바로 I, 나 고요. 여기 문장의 목적어는 English, 영어예요. 그래서 주어는 뭐예요? 문장의 주인공. 다른 방법으로 설명을 하자면 동사를 하는 명사가 주어이고 동사, 이 행동의 대상은 목적어예요. 네, 내가 좋아하죠. 그러면은 나는 주어예요. English, 영어는 좋아함을 받죠. 좋아함의 대상이죠. 그러면 영어는 목적어예요. 그래서 다른 문장에서는 I가 목적어가 될 수도 있어요. Me. 목적어로 얘기할 때는 I가 me로 바뀌어요. 또 그거는 또 나중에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English가 주어로 바뀔 수도 있어요. 동사를 하는지 아니면 동사를 받는지에 따라서 모든 명사들은 주어가 될 수도 있고 목적어가 될 수도 있어요. 다시 한번, 동사 앞에 있으면 뭐예요? 주어. 동사 뒤에 있으면 목적어. 우리가 오늘 얘기할 것은 그냥 주어와 동사 뿐이에요. 목적어는 얘기 안 할 거예요. 퀴즈 타임. 다시 한번 퀴즈를 해보시죠. I walk. 여기서는 주어가 뭐예요? Walk가 행동이죠. 그러면 이 행동을 하는 사람 앞에, 동사 앞에 있는 명사 나. 단어가 두 개밖에 없어서 너무 쉽지만 <laughs> I가 주어예요.
자, I eat a meal. 여기서는 누가 주어일까요? 동사가 뭐예요? Eat, 먹다. 앞에는 I가 있죠? 나. 나는 밥을 먹는다. 여기서도 주어는 I예요. 문장의 주인공은 I, 나. 여기는 I run at the playground. 나는 놀이터에서 달린다. 여기는 동사가 run이죠. 달리다. 누가 달려요? Run 앞에 있는 나, I. 여기서도 주어는 바로 I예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너무 쉬웠죠, 솔직히. <laughs> 주어가 항상 앞에는 I였어요. 그런데 주어가 항상 I는 아니에요. 자, 지금까지 주어가 뭔지 알죠? 문장의 주인공, 동사 앞에 있는 명사. 동사도 뭔지 알죠? 어떤 행동을 나타내는 단어. 마지막 일치는 뭘까요? 일치는 맞춘다는 뜻인데요. 무슨 뜻이에요? 주어랑 동사를 어떻게 맞춰요? <laughs> 한국어에는 주어 동사 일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는 진짜 알 수가 없는 거예요. <laughs> 영어에서 배우지 않았으면은 한국어에는 없어요. 그래서 여기 이 글자가 뭐예요? S죠. S는 무슨 소리를 내요? 스. 그래서 주어 동사 일치에는 이 글자가 너무 중요해요. 전에 얘기했듯이 주어가 항상 I는 아니죠. 많은 사람들이 뭘 할 수가 있어요. 그, 너, 우리, 그들, 많은 주인공들이 있어요. 가능해요. 그래서 주어가 여기 I, you, we, they 이면 run, 그냥 그대로 run이라고 해요. 그런데 주어가 he, she, it 이름이면 끝에 뭘 붙여요? 바로 s를 붙여요. 그래서 He는 어느 소리로 시작해요? 흐로 시작하죠. She는 어느 소리로 시작해요? 스. E는 어느 소리로 시작해요? E, it. 이름 도 이로 시작하죠. <laughs> 여기는 일부러 한국말로 했어요. Name은 또 다른 소리로 시작하니까 it랑 e랑 이렇게 묶을 수 있게 이름으로 했어요. 그래서 자, 이거는 선생님이 만들어낸 약어예요. 그래서 흐, 스, 이, 스 이게 무슨 뜻일까요? 흐는 he의 첫 번째 소리 흐, 스는 she의 첫 번째 소리 스, 이는 it와 이름의 첫 번째 소리 이, 흐, 스, 이. 주어가 흐, 스, 이로 시작하면 동사에 스를 붙여야 한다는 뜻이에요. 주어가 흐, 스, 이로 시작하면 동사 끝에 스를 붙여요. 흐, 스, 이, 스. 자, 그러면 흐, 스, 이, 스를 이 문장들에 적용을 해보시죠. I는 이 아니에요. 아로 시작하죠, 사실. I. 그래서 I dance. 여기는 동사에 s가 붙어야 될까요? 흐, 스, 이, I가 흐, 스, 이로 시작해요? 아니죠. 그러면 이게 맞아요. I dance. 나는 춤춘다. He laugh. 이 문장에서는 동사 끝에 s가 붙어야 될까요? 그는 웃는다. 주어를 봐요. 주어가 흐, 스 아니면 이로 시작해요? 맞아요. 흐로 시작하죠. 그러면 동사 끝에 뭐가 붙어야 돼요? 흐, 스, 이, 스. <laughs> 맞아요. 여기는 s가 붙어요. He laughs. He laugh라고 하면은 틀린 문법이에요. 다음, she walk. 이 문장에는 s가 붙어야 될까요? 자, 주어를 보죠. 흐스이에요? She는 스로 시작하죠. 그래서 흐스이가 맞아요. 그러니까 she walks. She walks. 그녀는 걷는다.
They study. 자, they는 흐스이로 시작해요? 아니에요. 느로 시작하죠? 그래서 s가 안 붙어요. 아, s가 안 붙어요. 다음 Carol swim. 여기는 크로 시작하네요. 그러면 흐스이 아니죠. 그러면 여기 swim에 s를 안 붙이나요? 사실 Carol은 이름이에요. 여자 이름이에요. 그래서 Carol 크로 시작하긴 하지만 이게 이름이에요. 그래서 흐스이에 해당돼요. 그래서 swim 끝에 뭘 붙여야 되죠? 흐스, 이, 스. Carol swims. Carol은 수영을 한다. 다음 we talk. 이거는 흐스이에요? 아니에요. 우죠. 그래서 여기 s 붙여요? 안 붙여요. 그냥 we talk가 맞아요. 우리는 이야기를 한다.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는데요. 주어가 I, you, we, they이면 동사 끝에 s를 안 붙여요. 하지만 흐스이로 시작하면은 동사 끝에 스를 붙여요. 흐스이스. 이걸로 주어 동사 일치가 끝난 거는 아니에요. 한 가지 더 규칙이 있는데요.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알려드릴게요. Thank you for joining me today. Have a great day and see you next time. Bye.